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일입니다. 기사일입니다. 예, 누런 뱀이 나타났네요. 예, 능구렁이가 나타난 날인가 봅니다. 실제로 기사날 대해서 능구렁이들이 많습니다. 속은 잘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좀, 예, 아주 좀 이런 뭡니까, 끈덕지덕할까 이런 사람들 좀 많고요. 정치인들 많습니다. 속과 겉이 좀 다른 사람들 있죠. 그래서 속을 알 수 없다 우리 이렇게 표현하죠. 이런 사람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날이고요. 그 본성은 아주 또 착하고 그죠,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주 교만 술수가 아주 뛰어나서 그죠, 때로는 임기응변에 아주 강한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11월 달이 밝고 있습니다. 예, 올해도 이렇게 저물고 이제 가는가 봅니다. 가을은 깊어가고요. 단풍은 아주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저기 그저 저 타원의 공처럼, 예, 아주 산천이 지금 붉게 물들고 있죠. 그래서 가서 단풍 노래 하면서 꼭 맨발로 해보시고요. 쉴 때도 맨발로 쉬어보시고, 여기는 이제 포항 영일대 핵장 맨발의 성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대부분, 예, 맨발 운동하라, 또 맨발 걷기 하러 나오신 분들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쥐띠는 횡재수가 있네요. 복권 당첨되는 분 나오겠네요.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예, 들어오겠습니다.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소띠운 좋습니다. 이사운이 들어왔네. 수술운이 들어왔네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그죠? 자영업, 제조업, 금전운, 예, 건강운 다 좋습니다. 연애운도 좋습니다. 자, 범띠는 오늘 저 역마살이 들어와서 저기 차박이나 해외나 크루즈 여행 떠나는 그런 운세가 되겠네요. 예, 멋진 날이 되겠습니다. 예, 불타는 금요일 되겠네요. 자, 토끼띠는 오늘 그저 원진살이 들어오겠습니다. 아, 원진살이 아니고 참, 이거 뭡니까? 역마살이네요. 그죠? 그래서 토끼띠도 저기 멀리 떠나는 차박이나 해외나 단풍놀이 등산 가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네요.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용띠는 오늘 앞길 열리는 운이죠. 제조업이 헐 나왔고요. 금전운이 좋고요. 건강운이 좋고, 예, 그죠? 오늘 취업 승진 이렇게 앞길이 열리는 그런 멋진 날이 되겠습니다. 좋은 날은 또 한없이 좋은 일이 생기고 꼬이는 날은 처음부터 계속 꼬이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뱀띠가 뱀날을 맞으면 그저 능구리 조심해야 됩니다. 다가오는 사람, 그죠? 금한 사람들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사람은 가까운 데서 피해를 보게 돼 있죠. 저 멀리서 오는 거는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자, 말띠도 친구가 생겨 동료가 생깁니다. 좋은 덫이 생기는 그런 운세라서 오늘은 그죠, 아주 아름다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날이 되고요. 제조업, 금전은, 사업은, 건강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양띠는 오늘 문서운입니다. 이사울이랑 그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멘토가 생기는 날입니다. 귀인이 나타나겠네요. 좋은, 예, 하루가 되겠습니다. 아, 양들이 저 산에서 그죠, 절벽에서 뛰어다니면서, 예, 건강한 것은 그죠, 맨발로 저렇게 산천을 쫓아다녀서, 예, 건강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짐승들은 크게 잔병이 잘 없죠. 사람이 잔병 치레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마 신발을 우리가 신고부터 그런 잔병이 생겼다고 봅니다. 옛날에는 그 신발 없을 때 짚신 신을 때는 그런 고혈압, 당뇨 뭐 이런 병이 없었죠. 예, 심장병, 그죠? 근데 요즘 뭐 갖가지 병이 생기는 거는 신발을 신고부터 양발과 신발이 나오고부터 그런 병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원숭이 때 오늘 좋네요. 육합이 들어옵니다. 사랑도 건강도 제조업도 금전운도 좋습니다. 연애운도 좋습니다. 그래서 모든 님을 만날 수 있고 멋진 님을 만나서 불타는 금요일이 되겠네요. 자, 또 닭띠도 오늘 좋습니다. 그죠? 사업운도 좋습니다. 건강운도 좋고 매매운 좋네요. 이사운 좋습니다. 그래서 안 팔리던 논밭전지가 팔리고 귀인이 나타나겠습니다. 오늘 건강운도 좋으니까 불타는 금요일날 또 이렇게 맨발 걷기 많이 하셔서 건강을 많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관절염, 디스크, 협착증, 그죠? 이런 거, 무좀 이런 것들요, 비염, 축농증 이런 데 탁월한 효과를 볼 수가 있, 특히 불면증은 바로 효과가 나죠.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개띠는 오늘 원진살입니다. 개가 짖으면 뱀 심장이 오그라든다 해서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개띠는 뱀띠를 싫어하고요, 뱀띠는 개띠를 싫어합니다. 오늘은 데이트는 조용한 하시고요, 하루 조용한 하루 불타는 금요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데이트도 오늘 역마살이 들어왔네요. 차박이나 해외여행이나 크루즈 여행, 단풍놀이 떠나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그죠? 또 단풍놀이 가서 멋진 님도 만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횡재수가 있으니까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오늘 또 11월의 첫날, 그죠? 불타는 금요일 되시고요. 그죠? 모든 분들이 맨발 걷기 많이 해서 건강도 같이 찾아서 오랫동안 인연을 지어갑시다. 자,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세요.